가로시.
형 거 내 거라니. <laughs> 아, 이 덱은 재밌어요, 확실히.
아니면 죽음을.
엘룬이여, 제게 힘을 주소서.
이 덱은 재밌을 수밖에 없어, 이거는. 다 빼고. 박물관님 마음의 눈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근데 요즘 게로씨가 너무 세던데 막. <laughs> 이건 뭐야? 이거 뭘까? 아까 그 가로씨 아닌가? 아까 무기 들고 내려친. 오, 정배. 오, 야, 무기가. <laughs> 공격할 때 음성 한 번도 못 들어보셨죠? 저도 못 들어봤거든요, 이거. 들어볼까? 어떻게 내려치실까? 형수님의 음성 들어봅시다.
엘룬을 위하여.
<laughs> 역시 엘룬님이지, 어?
엘룬을 위하여.
역시 엘룬님이야. 나이트 엘프의 최고신이지. 엘룬 덕후야, 엘룬 덕후. 일단 그 타우렌 칩턴을 그 뭐냐, 아니 <laughs> 이런 거 말고, 이런 거 말고.
박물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그래, 대기. 엘룬이 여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나이트 엘프의 여신. 청지기. 엘룬을 위하여. 뭔가 큰 그림을 계속 그리지, 둘 다. <laughs> 이거 나중에 아, 이거 재밌는 그림이 나올 것 같긴 한데. 야, 일단 이걸로 하나를 뺏은 다음에 강타. <laughs>
훌륭합니다.
자, 일단 넣자. 우리도. 우리도 후반을 위해서,
유물을 가져오셨나요?
우리 후반 뒷심을 위해서. 자, 지도를 일단 한 장 넣고. 좋아, 좋아. 또 좋아하시거든, 티란데 누나가.
영웅이여, 내 마상 시합에 온 걸 환영.
그냥 찍을까요? 아니면은 일단 하나를 보자. 아, 이건 별로다. 아니면 말체자를 믿어. 진짜 고통이 나를 부르네. 아휴.
엘룬을 위하여. 물러나세요.
진짜 고통이 나를 부르네. 아휴. 이 자체가 9장이라 상관없을 거야. 카드는 안 터지는데. 방패 맞기. 24장. <laughs> 무기 얼마나 갖고 있는 거야? 무기장인이야? 무기상인이요? 무기상인.
네 마음 물러나세요.
일단 장난치고. 설마 그걸 넣었겠어? 그 도발을? 왜 이렇게 조용하지? 강타. 왜 되게 조용하다, 그죠? 조용해.
아이, 너 말체 자르면서 하나 줘봐. 그냥 좀 센 거. 왜 그래?
감히 누가 살아있는 불빛에게 덤비느냐?
그래. <laughs> 야, 안 돼!
고맙다.
실수로군요. 물러나세요.
놀랍고
이거 어떡하지?
종말이 다가온다. 모든 차원과 시체가 나를 향해 열려있.
이거는 뭐 하나, 둘, 셋, 오, 오,
놈들을 처치해라.
물러나세요.
오.
하, 잘 만났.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사제야, 이제 날
뭐 있지? 사제 중에? 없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
놈들을 처치해라.
이것도 모르니까 일단 때립시다.
엘룬을 위하여.
감사합니다. 아니? 하지만 정지기님이 정지기님을 얕보지 마라! 어어.
아직 내가 아는데 나를 너무 일찍 깨웠도다. 이그제큐투스.
강렬한 <laughs> 불의 군주가 된 티란데.
종말이 다가온다.
뭐 있을까? 금창. 이코도발.
그거
<laughs> 너 말고. <laughs> 너 말고, 어? 도발이긴 하네. 그죠? 아, 어우, 아파라.
도둑이야.
복수요? 복수요? 흥미진진하네.
너흰 아직 준비가 안 됐다.
도련님. 분명 내 모습이 변했지만 도련님은 기억해 주실 거야, 어? 도련님은 예전에 내 모습을 기억해 주실 거라고, 어?
뭘 할?
죽음의 신아, 무릎을
아, 도련님! 아이, 또 기도하는 수밖에 없구만. 도련님이 대신! 도련님! 도련님의 똥이 막았어, 일단 한 턴을. 도련님의 똥이 막았다. 도련님! 도련님! 좋아, 도련님! <laughs> 아!